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KBS의 아들 가수 이찬원이 나라는 가수 스핀오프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를 이끕니다. 이찬원은 AKMU 이수현 츄와 함께 전국 지역 곳곳을 돌며 고품격 음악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KBS의 새 예능 나라는 가수 스핀오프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야 어디든 가요는 오는 20일 제주도에서 첫 촬영됩니다. 메인 호스트로는 AKMU 이수현과 이찬원 추가 출연을 확정지었으며 게스트 형식으로 여러 아티스트의 무대를 선보이며 눈과 귀가 즐거운 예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편성은 이달 31일이 될 예정입니다. 어디든 가요는 계절에 맞춰 국내 명소를 탐방하는 버스킹 음악 예능을 표방합니다. 앞서 나라는 가수가 스페인과 독일 등에서 국내 뮤지션들의 버스킹 무대를 실제 공연처럼 담아내며 호평을 받았던 만큼 이번 신작에도 기대감이 높습니다. 이찬원, 이수현, 츄는 이달 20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명소 탐방 버스킹에 나섭니다. 특히 이전까지 국내 버스킹 예능들이 도전하지 않았던 이색적인 장소에서 무대를 꾸민다는 점이 어디든 가요의 신선함입니다. 이찬원, 이수현, 츄까지 세 MC가 각기 다른 색채를 갖고 있는 가수이기 때문에 이들이 선보일 선곡들에도 궁금증이 모입니다. 나라는 가수가 목포의 눈물이나 K-POP, 올드 팝송 등 다양한 곡들을 선보였던 만큼 어디든 가요도 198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시대를 아우르는 국민 히트송들을 선곡합니다. 젊은 세대가 과거의 명곡을 찾아 듣고 기성세대가 최신 히트곡을 즐겨 부르는 트렌드를 반영한 지점입니다. 특히 이찬원은 주 무기인 트롯 장르가 아닌 다양한 장르까지 아우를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수현은 비긴 어게인 이후 약 8년 만에 다시 버스킹 예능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한편 어디든 가요는 이달 31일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